여러분, 딕펑스 너무 반갑죠? 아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네네네.
아니, 세팅하시는데 시간이 이제 걸리면서 사실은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방해가 될 것 같아요.
네네.
왜냐면 사람들은 딕펑스를 더 오래 보는 것이 더 만족스러워.
네. 아, 정말요?
<laughs> 어, 이렇게 해서 더 오래 보니까 좋다, 막 이런 느낌이었어요.
아, 네네네.
여러분 괜찮으셨어요?
아, 정말 감사합니다.
예, 아, 딕펑스 여러분입니다, 여러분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박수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밴드 딕펑스입니다.
예.
안녕하세요.
자, 관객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세요.
네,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실 줄 몰랐어요. 근데 오늘 역시 주말이고 또 가족과 함께, 연인과 함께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네요. 네.
예, 아, 저희도 딕펑스 보려고 온 거잖아요.
아, 저희는, 아, 그런가요?
<laughs> 요즘에 행사 되게 많죠?
아, 부끄럽네요. 요즘에 또 아무래도 이제 대학교 축제 시즌이다 보니까 뭐 이제 방방 곳곳 지금 발길이 안 닿는 곳이 없게끔 다니고 있죠.
그쵸? 예. 그래요. 아니, 청춘이라면 다 좋아하지만 요새 청춘은 사실 나이하고 관계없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, 뭐.
우리 다 청춘이거든요.
네, 다 청춘이죠, 뭐.
<laughs> 어, 남녀노소 할 거 없이, 아, 딕펑스의 음악을 좋아하는데 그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네.
우리 음악 스타일 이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. 통하나 봐요. 뭐.
그래서 아무래도 저희가 좀 이제 희망적인 가사를 좀 담고 아무래도 밝은 분위기, 경쾌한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편하게 들어주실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네.
맞아요.
감사하죠, 뭐 저희.
또 저희는 딕펑스를 저희만 소유하고 싶은데 얼마 전에 포미닛의 전지훈 양이랑 콜라보레이션을 같이, 그 곡도 되게 화제가 되는데 콜라보레이션 해보고 싶은 여성 가수가 혹시 또 있나요?
그렇죠, 그렇죠. 네네네. 여성 가수요?
네.
여성 가수는 뭐, 네, 굉장히 많죠.
재미로 물어보는 거예요. 예.
굉장히 많고, 뭐 지금 되게 이슈가 되고 있는 아이돌 막 여성분들 있잖아요. 다 해보고 싶어요.
네.
네.
아, 욕심쟁이 진짜.
너무 좋더라고요. 네, 너무 또 재밌고, 네, 아니 작업하는 또 의리를 두고, 네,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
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잘생겼어요, 여러분.
아유, 감사합니다.
어. 또, 아우, 정말. <laughs> 그 여성 가수도 영광일 것 같은데 마지막 질문입니다.
아, 네.
이제 노래 들어야 되는데 딕펑스 앞에 어떤 수식어가 붙으면 좋을까?
네네. 네네.
우리는 앞으로 이런, 이런 딕펑스가 되고 싶어요. 혹시 뭐 그런 이게 좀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겠네요.
네. 아, 저희는 뭐 앞에 뭐가 딱 붙는다기보다 뭔가 이제 좀 장르에 국한이 안 되고 여러 가지 장르를 좀 많이 많이 보여줄 수 있는 밴드가 되고 싶어요. 네.
음, 다양하게.
그래서 많은 음악들을 좀 들려드렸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.
네. 우리 앞으로 오래오래 우리 곁에 있어달라고 딕펑스 여러분께 응원의 박수 부탁드릴게요. 예. 감사합니다. 네, 이제 마지막 무대 준비하기 전에 저는 클로징하고 여러분과 인사드리고요. 얼른 비켜드리겠습니다. 자, 딕펑스의 무대 아마 조금 더 원하시면 여러분 하시는 것 같아서 앵콜곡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. 예, 기대해 주시고요. 어, 이제 스트레스 훅 날리실 준비 제대로 하고 기다려주세요. 지금까지 프로듀서 강기영, 작가 염국화, 강소연, 저는 김필원이었습니다. 열두 시에 만납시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여러분, 딕펑스의 마지막 무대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.
네, 저희 두 곡 연달아서 들려드리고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저희 곡 중에 선글라스라는 곡 들려드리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옛날에 했던 뮤직 들려드리면서 네, 마치도록 해볼게요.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